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마추어 수친자 Mi Ryoo입니다. 제가 한강 수영장 간 릴스를 딱 두 번을 올렸는데요. 수영 아이템, 물놀이 아이템 추천해주면 좋겠다고 많이들 요청해주셔서 빨리 끼려보겠습니다. 일단 저라는 물친자에 대해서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대학생 때 처음 강습을 들어가지고요. 수영 입문한 지는 뭐 십 년이 넘었어요. 근데 엄청 잘하지 않아요. 접영까지 모든 영법은 다 배웠습니다. 영법은 다 하긴 하는데 폼도 지멋대로고 스타트랑 턴 하는 것도 배우긴 배웠어요. 아직도 전혀 잘 하지는 못하는데 고급반 혹은 상급반 정도의 스킬까지는 안 됩니다. 물 좋아해서 서핑도 깔짝 배웠고 스쿠버 다이빙도 아이다 원, <laughs> 투를 안 따서 바다에 가지도 못하는 잠수풀에 갈 수 있는 아이다 원을 습득했고 스쿠버 다이빙도 오픈 워터까지는 자격증을 땄습니다. 수영을 할 수는 있어도 아직도 발이 바닥에 닿지 않는 물은 무서워해요. 특히 시야가 안 나온 시퍼런 물들 그런 데 있잖아요. 그런 데는 들어가는 거 무서워하고 사실 수영장을 제일 좋아합니다. 그냥 즐기면서 제가 가고 싶을 때 가서 다양한 영법을 할 수는 있다. 그런 정도의 포지션으로 저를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수영을 하려면 세 가지가 우선 기본적으로 필요하죠. 수영복, 수모, 수경 세 가지가 필요합니다. 일단은 그런 기초적인 아이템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수영 관련 제품은 되게 좋아하는 라이브워크의 솜솜 이지 메쉬 파우치, 여기다가 넣어가지고 다닙니다. 제가 처음에 수영 입문했을 때만 해도 국내 수영복 브랜드랄 게 없었거든요. 다 수입 브랜드, 뭐 엘르, 아레나 그런 것들이었고 나이키 정도? 그리고 막 펑키타 이런 거 되게 많이 입으셨어요. 요즘은 진짜 이제 수영복 브랜드들도 많이 생기고 귀염 뽀짝한 거 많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저는 나이키가 주는 그 찐 스포츠인의 그런 무드를 좋아하는데 살짝 포인트가 있는 수영복을 입고 싶다 생각해서 아마 나이키 스윔은 일부 단색 제품 말고는 다 시즌 제품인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사실 수영복의 세계를 잘 몰라요. 이게 한때 그 막 오로라라고 해서 나왔던 제품인데 이것도 벌써 몇 년 됐어요. 무난한 디자인은 아닌데 제가 뭐 수영을 뭐 맨날 가는 사람은 아니다 보니까 그냥 갈 때마다 이거를 그냥 계속 입고 있어요. 사실 제가 물놀이 용품 한번 영상 찍은 거 있는데 거기에 가지고 있는 다른 수영복도 있거든요. 근데 안 입어가지고 다 처분했고요. 여기에 원래 이게 고무로 인쇄가 되어 있는데 자연스럽게 많이 입다 보면 이게 떨어지거든요. 그 남대문 지하상가에 가시면 청유사라는 자수해주시는 사장님 계시는 이렇게 작은 샵이 있어요. 거기 가서 부탁드리면 이렇게 또로록 박아주십니다. 저는 수영장 간다라고 하면 그냥 항상 이거를 가져가는 편입니다. 제 피부톤하고도 잘 맞는 것 같고요. 수모도 나이키 스윔의 수모를 씁니다. 이 스우시가 되게 크게 들어가 있는 것도 있는데 저는 이게 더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확실히 수모는 밝은 계열 쓰는 게 물에서 이렇게 눈에 확 띄고 좀 예쁜 것 같아요. 나이키 수영복은 브라캡이 달려있는 제품이 아니라서 그런 제품들도 있고 아닌 제품들도 많은데 그냥 속편하게 실리콘 브라캡 쓰고 있습니다. 아레나에서 판매하는 되게 흔하게 구할 수 있는 실리콘 브라캡을 쓰고 있고, 그다음에 수경 이렇게 된 제품을 쓰고 있는데요. 케이스는 이 년 전에 아레나에서 팝업을 했었거든요. 광고 나면 줬던 증정품이고, 이 수경은 이것도 나이키 스윔 제품인데 이름은 기억을 못해서 적어드릴게요. 좋은 점은 뭐냐면 알이 기본적으로 좀 크잖아요. 수영을 진심으로 하시는 분들은 이거를 렌즈를 좀 작은 걸로 써가지고 여기에서도 저항을 줄이고 약간 이런 식으로 쓰시는 것 같은데, 해외에 놀러가서 수영할 때 신나게 막 영상을 찍었는데 그러고 나서 내가 이러고서 신나게 수영을 했었단 말이야 했었을 때가 있어가지고 좀 큰 렌즈의 수경을 쓰고 있습니다.
내가 이러고 신나게 수영을 했었단
끈은 기존에 있는 실리콘 스트랩 아니고 수제 수경끈 검색하시면 되게 많이 나올 텐데, 패브릭으로 된 수경끈을 쓰시면 스토퍼가 별도로 달려 있어가지고 스타트 하실 때 이렇게 쫙 당겨야 이거 수경 안 뒤집어지잖아요. 평소에는 그렇게까지 하면 눈이 막 튀어나올 것 같이 너무 압박이 되니까 줄 조절을 잘 하셔야 되는데, 이런 수제 수경끈은 좀 더 수월합니다. 또 패브릭이다 보니까 머리에 엉겨붙고 이런 게 정말 덜하거든요. 맨 머리에 쓰실 때도 그렇고 수모에 쓰실 때도 수모가 이제 이런 실리콘 재질이다 보니 엄청 달라붙어서 조정하기가 어렵다거나 그렇지가 않아요. 이것도 전 정말 오래됐는데 제가 이때 약간 이런 알록달록이 꽂혔나 봐요. 수영복하고 뭔가 무드가 비슷한 렌즈도 이렇게 아주 요란한 코팅으로 된 것을 구매를 했습니다. 이 수경 케이스는 이제 증정품인데 이런 컨셉으로 나온 것들 많은데 이게 좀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거를 좀 바꿀까 생각 중이에요. 실리콘으로 된 제품들 있죠? 후구에도 그런 수경 케이스가 있고 피닉스라는 브랜드에서도 그 제품이 나오더라고요. 그런 걸로 바꾸면 더 편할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제 수영 용품이 들은 메쉬 파우치고요. 샤워용품을 넣은 메쉬 파우치가 다른 색깔로 이렇게 하나 더 있어요. 저는 이제 씻기만 할 때는 이게 다거든요. 항상 말씀드리는데 일상생활에서도 그렇고 여행 갈 때도 그렇고 그냥 도브의 이 뷰티바 센시티브 타입이거든요. 제가 지성 피부에 있는데 씻고 났을 때 기름 느낌이 아니어서 잘 맞는다고 생각해서 아마 제가 코로나 때부터 이거 쓰기 시작해서 계속 도브 뷰티바로 모든 세정을 다 합니다. 비누 케이스도 이렇게 밀폐되는 비누 케이스 이런 거 저런 거 써봤다가 달가닥 거리고 막 이래서 요거에 정착했어요. 스타셔라는 브랜드의 실리콘 지퍼백 포켓 사이즈고요. 이렇게 손바닥만한 거 써서 좀 작은데 완전한 크기일 때는 완전 딱 들어가는 사이즈네요. 제가 이전에도 이거를 말씀드렸더니 물기 때문에 무르지 않냐, 여기 넣을 때 입구에 묻지 않냐 이런 거 말씀해 주시는데 열면 이렇게 되거든요. 아예 안 묻을 순 없어요. 그냥 저는 이게 최선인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마타도어라고 하는 브랜드에서도 이것도 비누 케이스예요. 물놀이 갈 때 많이 쓰시는 드라이백의 미니 버전 같은 건데 드라이프루 테크놀로지가 적용됐다고 해서 이 안에다가 젖은 비누를 넣어놓고 이렇게 말리면 이게 그냥 마른대요, 이 안에서. 저희 집이 환기가 안 돼서 그런지 그냥 물기가 계속 있던데요.
써보신 분들 후기 좀 알려주시면 저도 좋을 것 같습니다. 메쉬가 아닌데 특수 소재여서 그래서 좀 비쌌어요. 그냥 만지기에는 일반적인 방수 비닐 같거든요. 안 마르는 것도 둘째치고 스타셔 파우치는 이렇게 벌려가지고 이렇게 넣고 닫으면 되는데 이 비누 케이스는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말아가지고 진짜 드라이백처럼 이렇게 이렇게 해야 끝나는 거거든요. 좀 번거롭다는 생각? 여러 가지 장단점이 있을 수 있어요. 왜냐면 이거는 이렇게 하면은 여기에 이제 고리 부분이 생기기 때문에 이거를 어디다가 걸어두시면은 거기서 더 마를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일부러 안 쓰고 한 이틀 정도 걸어놨는데 안에 그냥 물기가 있던데.
안에 그냥 물기가 있던데.
잘 쓰시는 분들의 제보를 받습니다. 아니면 제가 너무 기대를 했나? 일반적인 이런 지퍼백은 완전 방수되는 거니까 이런 거보다는 좀 줄어들긴 했었어요, 물기가. 근데 막 뽀송뽀송하게 마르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스타셔 파우치 닫기 전에 이렇게 잡고 물기를 탈탈탈탈탈 털어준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이제 방수가 싹 되거든요. 필요에 따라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다음에 이 메쉬 파우치를 여기에다가 이제 넣고 다니거든요. 이거는 집색으로 나온 건 아니고 일반적인 집색보다 좀 커요. 스피도에서 나온 손수영 가방이거든요. 이것도 진짜 한 거의 십 년 됐어요. 십 년까지는 아닌가? 칠, 팔 년? 남대문의 수입상가 가시면 거기 무지개 수영복인가? 거기 아무튼 수영인들의 성지 같은 곳이 있어요. 옛날에 우리나라의 외국 브랜드들 수입 많이 안 될 때 거기 가면은 수입 수영복이나 뭐 다른 여러 가지 수입 제품들 살 수 있었던 남대문 시장 지하상가 있거든요. 이런 거 살려고 한다 했더니 이거 추천해 주셨는데 진짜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지금 몇 년 집색이랑 똑같은데 조금 더 큽니다. 나와가지고 수영복 탈수기에다 이제 탈탈탈 털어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넣고 샤워용품도 이렇게 넣고 그러면 두 개가 들어가고도 남는 좀 넉넉한 사이즈. 아, 그리고 이제 수건을 말씀 안 드렸네. 요거 가방 산 그 수입 상가에서 무슨 일본 브랜드라고 추천해 주셔가지고 산 거예요. 습식 수건인데 브랜드가 없어. 그냥 무난해가지고 잘 쓰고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한번 여러분들이 댓글로 알려주셨던 경량템 리뷰한 적이 있는데 그때 이제 씨투서밋 타월 되게 좋아 보인다. 근데 저도 원래 그거 눈독을 들이고 있었거든요. 이게 찢어진 것도 아니고 갔다 오면 항상 바로바로 말리고 그래서 그런지 뭐 곰팡이도 하나도 안 나고 그냥 잘 쓰고 있거든요. 크기도 나름 넉넉해가지고 불만이 크게 없어가지고 그냥 잘 쓰고 있습니다. 저는 이거를 수영 때뿐만 아니라 여행 갈 때도 타월을 이걸 챙겨가거든요. 여기에 있는 샤워용품도 여행 갈 때도 그냥 요 메쉬 파우치를 쏙 꺼내서 샤워용품으로 챙겨서 가져가고, 그래서 저는 여행하고 운동용품의 경계가 살짝 맞닿아 있습니다. 이렇게 패킹을 해놓은 거는 그냥 그것만 쏙쏙 빼서 여행 갈 때도 쓰고 운동 갈 때도 쓰고 약간 이런 식으로 모듈화가 되어 있거든요.
이거는 에이렌 작업실이라고 하는 이런 피브이씨 수영 소품 판매하시는 스마트 스토어에서 구매한 접영하는 미키입니다. 수건 케이스까지 해서 넣으면 잘 들어가요. 실내 수영장 간다고 할 때는 이렇게 챙기고 여기다가 스노패드 같은 거 하나 넣고 모자 하나 눌러쓰고, 그 다음에 가방을 메쉬 백을 잘 안 매거든요. 저는 뚜벅이라서 걸어다니거나 대중교통으로 이용해야 되는데 메쉬 백을 메고 다니면은 어디선가 물기가 새나와가지고 제가 막 옷이 젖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일반적인 이런 짐색 소재가 살짝 생활방수 정도는 되는 소재여가지고 그냥 이런 짐색에다가 이렇게 넣고 다닙니다. 제가 drawstring 형식을 안 좋아하긴 하는데 이걸 뭐 굳이 백팩으로 살려니까 너무 비싸고 그래서 저렴한 짐색에다가 넣어가지고 다니고 있어요. 실내 수영용 아이템은 다 이렇게 커버가 된 것 같아요. 아, 하나 말씀을 못 드렸는데 제 이 애플워치 스트랩 수영장 갈 때는 항상 요거를 사용합니다. 요게 워치 이 본체보다 살짝 가느다란 슬림한 실리콘 스트랩이거든요. 이거 테무에서 구매한 거고요. 저는 애플워치 케이스랑 똑같은 이 두꺼운 스트랩을 꼈을 때 되게 답답하다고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슬림 스트랩을 되게 좋아해요. 구멍 뽕뽕 뚫려있는 그런 거 있잖아요. 어쨌거나 구멍 뚫려 있어도 두께 두껍다 보니까 좀 답답한 느낌이 들어가지고 저는 이렇게 슬림한 실리콘 스트랩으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 다음은 야외 수영장 혹은 놀러가서 바닷가에서 노실 때 필요한 그런 아이템들입니다. 바닷가로 가면은 좀 더 챙길 게 많죠. 막 비치 타월도 있어야 되고. 일단 이 비치 타월 추천드립니다. 이거 제가 캐리어 짐싸기에서도 소개시켜드리고 되게 자주 소개시켜드린 <laughs> 비치 타월인데 독앤베이의 비치 타월이고요. 이게 성인 한 명 딱 누울 수 있을 정도로 직사각형으로 긴 사이즈거든요. 엑스라지 사이즈인데 깔고 누우셔도 되고 엄청 두껍진 않아요. 음, 이게 약간 극세사 소재거든요. 섬유가 길게 뻗어나와 있지 않은 그런 소재여서 바닷가에서 모래밭에 까셔도 모래가 들러붙지 않고 싹 털리고 수건으로 사용하셔도 괜찮은 약간 그런 소재입니다. 저는 여행 갈 때 그냥 이거를 수건 용도로 챙기기도 하거든요. 습식 타월을 굳이 안 챙기고 저의 기분에 따라 선택하긴 하는데 그렇게도 쓰고요. 제 약간의 추구미가 있는 게 뭐냐면 제가 예전에 프랑스 니스에 갔던 적이 있었는데요. 제일 유명한 아이코닉한 그 해변가에 있었는데 오월 말이라가지고 날이 추워서 들어가진 않았고 뭐 이렇게 깔고 놀고 있는데 한떨기 꽃 같은 굉장히 여리여리하고 프렌치 여인이 이런 민소매 원피스를 하나 입고 와가지고 무슨 숄더 백 되게 조그만 거 들고 왔었어요. 이렇게 가방을 놓고 이런 얇은 천을 이렇게 깔고 저 옆에서 옷을 훌렁 벗었더니 그 안에 이제 비키니를 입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되게 의연하게 바다 가서 수영을 하고 막 수영도 엄청 요란하게 하는 것도 아니에요. 딥을 이렇게 하고서 나와가지고 니스 해변이 몽돌 해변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자갈밭이 있는데 거기에 비치타월 하나 딸랑 깔아놓은 거 그 위에 이제 가만히 누워가지고 그냥 말리더라고요. 그 물기를 햇빛에. 그러더니 그냥 다시 주섬주섬 옷을 입고 다시 갔어요. 저렇게 심플하게 물놀이를 할 수 있나?
저렇게 심플하게 물놀이를 할 수 있.
약간 충격을 받은 것 같아요. 그녀는 아마 그 해변가에서 멀지 않은 곳에 살았던 사람 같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복잡한 물건 없이 와서 몸만 담그고 갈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제 추구미가 약간 그런 거거든요. 백이고 막 이런 거랑 상관없이 이 얄팍한 비치타월 하나 깔끔하게 깔고, 물놀이도 체력이 많이 소모되잖아요. 집약적으로 깔끔하게 딱 즐기고 그 비치타월 싹 걷어서 내 물기 딱 닦고 간편하게 집으로 돌아간다. 그녀처럼 그렇게 컴팩트한 물놀이 짐을 챙기진 못하지만 추구미가 있다. 그런 측면에서는 바닥에 깔 수도 있고 모래도 이제 싹싹 털리고 물기 흡수도 곧잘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 하나 있으면은 물놀이 때 아니더라도 다른 시즌 여행 때도 이거 챙겨 다니시면은 돗자리 겸용해서 쓰기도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쓴 지 몇 년 됐는데 하얀 데가 막 얼룩이 생기지도 않아 깔끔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 제품은 이거 제가 항상 완전 강추한 제품인데요. 바닷가에서 노실 때는 일반적인 수영하는 물안경 말고 다이빙 마스크가 있으면 여러 가지 많이 볼 수 있고, 스노클링을 하시려면은 다이빙 마스크뿐만 아니라 스노클까지 같이 써야 되는데, 이 제품은 스노클은 이렇게 말아서 롤링으로 보관할 수 있고 여기에는 다이빙 마스크를 보관해서 아주 컴팩트하게 두 가지를 챙길 수 있는 이런 아이템이에요. 돌돌 말려있는 이렇게 펼치면 스노클이 됩니다. 엄청 대단한 기능이 있는 그런 건 아니고 뭐 여기 요새는 여기 물 들어오지 말라고 여기 막아주는 그런 거 없고 그냥 되게 심플한 스노클이거든요. 이렇게 컴팩트하게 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저는 거기에 이제 점수를 몰빵을 해서 다른 거는 이제 눈에 약간 들어오지도 않아요. 물놀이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거 하나 가지고 있으시면은 특히 바닷가 놀러 가실 때 유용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추천을 드려봅니다. 이 다음 제품은 제가 이제 한강 수영장을 다니다 보니까 야외로 물놀이 갈 때 필요했으면 좋겠다는 제품들이 몇 가지 있었어요. 제가 최근에 테무에서 사봤거든요. 한번 자랑 좀 해드릴게요. 요새 보니까 그냥 캡모자만 써도 입수가 가능한 것 같더라고요. 네, 해가 쨍쨍할 때 수영하실 때는 확실히 그 눈이 부시긴 하기 때문에 물놀이 할 때 막 쓰기 좋은 캡모자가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이게 너무 귀엽지 않나요? 턱에 끈이 달려 있어가지고 물놀이 하면서 막 난리쳐도 날아가지 않는, 잡아주는 이런 모자. 귀엽죠? Love and Peace 이렇게 돼 있고 막 컬러도 조합이 되게 귀엽고 이래가지고 이게 구천 얼마였었거든요? 괜찮은 제품 같습니다. 이제 한강 수영장 갈 때는 이 모자를 쓰고 가면 되겠다 이런 생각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짐색은 사실 이 모든 거를 넣고 다니기는 좀 작고 그 리얼리굿스윈 가방 스트랩 길이가 애매해서 숄더로 매면은 좋을 것 같은 정도의 사이즈인데 크로스 끈을 제일 짧게 줄여도 약간 애매하더라고요. 테무에 왠지 이런 거 있을 것 같다 해서 봤더니 괜찮은 제품이 있어가지고 요거거든요. 괜찮아 보이지 않나요? 이게 물 빠짐이 엄청 잘 되는 메쉬는 아닌데 약간 퐁신퐁신한 메쉬? 근데 전체 메쉬가 아니고 밑에 부분은 약간 이렇게 방수재질은 아닌 것 같고 어쨌거나 이런 천으로 돼 있어가지고 물이 뚝뚝 떨어진다거나 하지가 않을 것 같은 거예요. tote로도 들 수 있고 조금 긴 길이의 숄더백으로 들 수 있고 앞에 포켓도 있어요. 심지어 옆에를 이렇게 붙이면 나름의 여밈도 되는 이런 가방이 있습니다. 여기다가 한번 넣어볼까요? 이렇게 하면 넉넉하게 잘 들어간 숄더백으로 이렇게 돼도 괜찮은 정도의 사이즈. 상세 페이지에서는 브라운 같은 컬러가 아니고 노랑이라고 컬러 <laughs> 이름이 써있었는데 그래도 그냥 무난한 컬러여가지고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심지어 접어서 pack up을 할 수 있게 이렇게 별도 파우치도 오거든요. 제가 이렇게 싹 야물딱지게 되는 거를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괜찮은 가방 같습니다. 야외 수영장 갈 때는 특히 한강 수영장은요 여러분, 샤워장이 야외만 있어서 거기서 샤워를 일반 수영장처럼 원활하게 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저는 보통 안에 수영복을 입고 이런 원피스 하나 입고 가서 벗고 그동안 흘린 땀 한번 씻어내고 그 다음에 입수를 하는 편입니다. 이거 쿠팡에서 샀는데 되게 괜찮아요. 이렇게 민소매고 이렇게 주머니도 있고 뒤에 약간 끈으로 약간 마무리돼서 귀여운 느낌도 나고 이런 바스락거리는 소재거든요. 면 아니고 휘뚜루마뚜루 입기 좋은 템 같아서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은 제 수영템을 다 소개를 시켜드린 것 같아요. 저는 그러면 또 조만간 재미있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바이!